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용병용 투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초반에는 떨어지는 투구를 최대한 활용을 해줍니다. 간간히 사냥을 하다보면 유니크 투구가 가끔 떨어지는데 특히 벌레 두개골 보네름 투구와 언데드 왕관 크라운은 피흡과 독저항이 붙어 있으므로 노멀뿐만 아니라 악몽까지도 꽤나 쓸만한 용병용 투구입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아이템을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초반에 적당한 용병 투구가 없다면 최상급 루비를 모으신 다음에 피흡 투구를 직접 제작을 하셔도 됩니다. 최상급 루비, 랄룬, 매직 주얼과 이런 모양의 매직 투구에다가 제작을 하시면 피흡이 붙는 크랩 투구가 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ladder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다면 방책 투구도 매우 좋습니다. 삼소 투구에 샤에, 이오, 솔룬을 순서대로 넣으면 제작이 되는데 타격 회복 속도와 피흡, 최대 생명력 증가, 초당 생명력 회복도 무려 30이나 붙습니다. 받는 피해 물리 감소 효과도 있어서 용병용으로 매우 좋습니다. 이오룬은 악몽 백작에서도 충분히 나오고 악몽에서 사냥하다 보면 가끔 나오는 룬이니까 삼소 투구만 있으면 악몽에서도 어렵지 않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초반용 투구 얘기고 이제는 중후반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중후반에도 방책 투구로 어느정도 용병이 버틸 수는 있지만 슬슬 투구도 교체를 해야 됩니다. 후반에 추천하는 용병 투구는 안다리엘 투구와 치료 투구입니다. 치료 투구는 1레벨 정화오라 때문에 사용을 하는데 정화오라는 저주의 지속시간을 줄여주므로 카생이나 성체처럼 몹들에게 디버프를 많이 받는 지역에서 사냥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또 정화오라가 기도오라의 시너지를 주고 있으므로 본인이 기도 용병을 사용하고 있다면 치료 투구가 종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통찰에 있는 명상오라도 기도의 시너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피 채우기가 더 잘 되므로 통찰과 기도 용병을 사용하는 사신노바 소서에게는 치료 투구가 최고인 듯 합니다. 다만 치료 투구에는 피흡이 없기 때문에 갑옷에서 피흡을 최대한 챙겨야 되는데 이때 명굴 갑옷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게 베루룬이 들어가서 쉽게 제작을 할 수 없지만 효율만큼은 매우 좋습니다. 아니면 풀방 사냥을 하드하게 사냥하실 거 아니면 굳이 갑옷에 피흡을 챙기지 않아도 용병이 생각보다 잘 버텨줍니다. 개인적으로 용병은 85레벨만 넘으면 잘 죽지 않기 시작하는데 제 경험상 통찰, 기도, 치료 투구에 피흡이 없는 인내 갑옷만 사용해도 워낙 자일이 잘 되기 때문에 한 번도 죽은 적은 없었습니다. 다만 카오방에서 몹들에게 둘러싸인다든지 그러면 죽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풀방에서 하드하게 가시면은 피흡은 꼭 챙겨야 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통찰의 기도 용병이 아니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안다리엘 투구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안다리엘 투구는 예전부터 용병용 졸업 투구로 많이 알려져 있죠. 에테일 경우 높은 방어도와 그 다음에 피흡과 공속도 있어서 용병 찌르기에 도움이 되고, 안다리엘 투구에 있는 모든 기술 플러스 2가 용병이 사용하는 오라, 뭐 예를 들어서 뭐 기도나 위세 요런 거 레벨에도 영향을 줍니다. 뭐 플러스 2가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 외에 중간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투구로는 탈라샤 투구나 그리멜린 등도 중반에서 뭐 쓸만한 투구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